한잎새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 사월 고사리 종근 분양을 위해서 한잎새는 지금 분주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인-, 인월면 쪽이고 저희가 씨제이 제일제당이고요. 산내면 쪽입니다. 그리고 롯데택배, 택배가 보이잖아요. 롯데택배라고. 그리고 지금 사무실이 여기 있습니다. 저희가 이십 년 전부터 고사리 종근을 남원에서 전문적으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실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삼, 사월 분양을 합니다. 이십육 일부터 분양할 계획이고요. 삼, 아, 이월 이십육 일부터요. 여기 사무실이 있고요. 저희가 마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무실이 있습니다. 저희가 임업진흥원 희망을 주는 임업 멘토 우수 강사가 지금 임업진흥원의 우수 강사로 적정입니다. 고사리 저희가 매주 토요일마다 고사리 재배 교육을 한 시부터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농업회사법인 대표 김동욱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제가 고사리 종근 주-, 분양 준비를 위해서 분주하게 지금 이월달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유월 이십육 일부터 고사리 종근을 분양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올해는, 어, 가장 적기는 고사리 종근을 심는 적기는 삼, 사월 달입니다. 지역마다 온도가 차이가 있, 편차가 있잖아요. 그래서 감자 심을 때가 가장 좋은 적기이고, 저희가 올해 고사리 종근 가격은 키로에 사천 원을, 사천 원입니다. 평당 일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를 심어야 됩니다. 평, 평균 일 킬로그램를 심으시면 되고요. 어, 저희가 평당 사천 원이니까 그래 다른 작물 고사리 종근은 한 번 심고 나면은 끝입니다. 매년마다 다시 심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사천 원이면 저희가 평당 사천 원이기 때문에 비싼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올해는, 어, 저희가 이십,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를 분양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종근 가격을 저희가 더 올려, 인건비 오르고 뭐 포크레인 값도 한 대 칠십만, 하루 일당이 칠십만 원이고, 사람도 저희가 인건비도 남자는 십오만 원, 여자는 한 십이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런 종합적으로 계산했을 때 모든 물가가 다 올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 킬로그램에 차소 사천 원 착한 가격으로 저희가 책정을 했습니다.
어, 저는 뭐 가격을 싸게 드리면 좋지만 제가 품질은 올리고 가격은 제가 사천 원으로 했으니까 다른 데보다는 다른 곳이나 비교했을 때는 오천 원 이상의 품질이라고 자부를 합니다. 그러니까 품종과 품질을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즉 한잎새 농업회사 법인 한잎새에서 이십 년 동안 저희가 재배한 노하우로 여러분들께 이천이십오 년도 또 주문 전화를 하시면은 주문 유튜브나 네이버나 여러 가지 홍보 쇼핑몰 같은 데서 보시고 전화를 주시면 친절 상담해 드리고 저희가 바로 택배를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오늘 바로 발송을 하면 내일 도착할 정도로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